외국인들이 한국의 택배에 관련된 한 문화를 보고는 깜짝 놀라고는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존법칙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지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점차 현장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경우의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택배가 도착했을 때 집에 있다면 상관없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사에 출근하는 등 외부 활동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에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에 맡기거나 아파트 관리실이 있다면 관리실에 맡기고는 합니다. 택배를 맡기는 방법도 다양해서 아파트가 아닌 주택단지에서는 옆집 택배를 받아주기도 하고 아는 이웃에게 자신의 택배를 맡아달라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흔한 방법은 바로 그냥 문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택배기사도 관리실에 들를 필요가 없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집 앞에 있어 택배를 찾으러 관리실에 가지 않아도 되기에 양측 모두 편한 합리적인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것에 해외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우리에게는 흔한 집 앞에 택배를 두고 가는 문화가 외국인들에게는 특별한 기억이 된 사례가 있기에 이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영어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로 한국은 도둑들이 활동하기 참 좋은 나라다 라는 특이한 제목을 가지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글쓴이는 한국의 아파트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었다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놀라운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4년 전 내가 비즈니스 상의 이유로 한국에 가 있었을 때의 이야기야. 한국 친구와 시내를 돌아다니며 놀고 있었는데 내 핸드폰으로 주문한 택배에 대한 문자가 왔더라고. 그때 나는 한국어를 할 줄 몰라서 옆에 있던 친구에게 이게 무슨 뜻인지 물어보았고, 내 친구는 집 앞에 택배를 놓고 간다는 뜻이라고 이야기해줬어. 정말 충격적이었어. 내 물건을 집 앞에 아무런 조치 없이 두었다가 다른 사람이 가져가기라도 하면 어떡하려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 나는 즉시 택배기사에게 연락해서 절대 집 앞에 택배를 두지 말아라 라고 전했어. 그런데 내 친구가 진정하라면서 한 사진을 보여주더라. 그 사진은 한국의 한 아파트에 택배들이 무더기로 쌓여있는 사진이었어. 별도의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파트의 한 귀퉁이를 택배 쌓아놓는 곳으로 정해놓고는 감시자도 없이 CCTV만 달랑 놓고 그냥 내버려 두었는데도 아무도 그 물건을 가져가지 않아 물건이 수북하게 쌓여 있는 거야.
그 친구는 한국인들은 남의 물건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니 안심해도 된다고 알려주었어. 그래도 난 불안해서 친구와의 약속을 빨리 끝내고는 집으로 서둘러 돌아갔는데 정말 택배를 아무도 건들지 않았더라. 난 이건 CCTV의 영향보다도 시민의식의 차이라고 생각해. 내가 살던 영국에도 당연히 아파트마다 CCTV가 있었지만 절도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났거든. 아무튼 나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경험이었어.
이처럼 문 앞에 택배를 놓는 한국의 문화에 대해 놀란 외국인의 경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이 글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다음 달에 한국으로 출장을 갈 예정인데 정말로 한국은 택배를 집 앞에 두는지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사진과 경험담을 보고도 믿을 수가 없다. 분명 택배 중에 비싸고 귀중한 물건들도 있을 텐데 택배를 훔쳐가지 않는다니 한국인들의 윤리의식은 참 뛰어난 것 같아.
나는 한국에서 영어 교사로 일했었고 6년 정도 한국에서 생활을 했다. 한국에서 저런 공적인 신뢰는 당연한 일이며 이에 대해 그 누구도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한국에서 생활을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너무 부주의하게 생활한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경고를 들을 정도로 한국에서의 생활은 편안하고 안전했다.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게 한국에서 문 앞에 택배를 두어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것은 바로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과 사회 구성원 간의 깊은 신뢰가 바탕이 되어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여기지만 남의 것은 가져가면 안 된다라는 교육을 받아왔고, 이를 당연하게 여기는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과 남들이 내 물건을 훔쳐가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가 둘 다 있어야만 가능한 놀라운 문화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택배 문화에 놀란 한 외국인의 글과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